자, 그리고 박강현, 정필립, 김주택, 한태인, 미라클라스.
기적을 노래, 아, 이거 아니구나.
목이 안 좋네요?
아, 네, 아, 지금 네. 아, 정말 역사적인 순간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짜 우리 역사를 쓰는 거 아닌가요?
맞습니다.
그럼요, 맞죠.
정말 우리 팬텀 싱어들과 함께 이런 정말 그란데한, 정말 큰 이런 잔디마당에서 아, 정말 7시간, 8시간이 진짜 언제 지나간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정말 저희에겐 오늘이 천금 같은 날이었습니다. 기억에 항상 평생 남을 것 같고요. 정말 이 기억을, 사랑을 담고 항상 열심히 노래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우리 세권이, 형균이, 충주, 동현이, 애들 라이카! 네, 아, 동시에 할 말 있어?